비비 뛰어! 와다다다다다다 와다다다다다. 비비. 휘. 뒤뚱 뒤뚱 뒤뚱. 비비. 비비야 더워? 왜 이렇게 헥헥거리지? 비비가 잘 안 뛰어요. 걷기만 해요. 좋아. 뛰어볼래? 뛰어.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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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얘 끝으로 가려고 하네, 계속. 보통 강아지들이 이렇게 보호자 오른쪽으로 걸으려고 하나요? 비비는 오른쪽으로만 걸으려고. 정답을 아시는 분 알려주세요. 에이, 지지, 지지, 일로 와. 에이. 비비 귀엽죠? 비둘기, 비둘기. 비비 인사해, 이제. 인사. 안녕.
여기 한강이야. 갤러리아 안쪽.
여러분들, 안녕. 좋은 주말 되세요. 좋은 주말 되세요, 여러분들. 안녕. 안녕, 진짜 안녕.